싸우기. 쉽기야 들어와. 제트 피스톨! 아, 존이 존나 쓰네? 존나 패야겠다 그냥.
다 봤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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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존이랑 다 깨면 안 되겠다. 존이 너무 센데? 이제 관계를 쌓으러 가볼까요? 진심 어린 칭찬으로 살짝 이 아저씨 좀 친하게 뭐야. 그래 와라. 여자친구가 왔는데 마음을 사로잡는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뭐야, 벌써 반지? 김치네 얘. 이제 여기서 살짝 까불어 보자. 잡담 그만하고 까불어봐 일단. 과연 좋아할까요? 이제 좋아하네. 우리 서로 좀 알아갑시다.
Shal! Bo. Torspa. Sune.
Oh my god! 단도직입적으로 지인이지만 one night 정도, 친구네. 친구면 함 줘라.
함주라.
뭐 어떻게 내 알을 놔도 거사 치르기 전에 손 씻는 건가? 아니 어디 갔어 그거. 친밀함, 애정 표현. 아, 없네. 껴안기?
Fikadopki.
알아가기.
Abanu.
알아가지 말고 아까 좋은 거 있었잖아.
Suwoda Bo.
파트너 관계가 되고 있는 건가 지금?
Gobigo. Verpasa.
더 관계를 쌓아야 되나? 아니 사랑 나누기 빨리 안 해?
붕가 붕가.
너무 낮이야 지금? 관계는 오늘부터. 아, 그냥 사귀는 거라고? 이거 끝까지 채운다 이거. 끝까지 채우고 한번 조직 보스를 내 아내로 맞이해보자. 무서운 주부들의 구역 보스. 어? 뭐야? 아니 왜 감, 뭐죠 이 힙한 누님은? 잠시 대기. 어? 너 왜 또 왔어? 들어와. 안으로 초대하기. 우리는 사랑을 나눈 사이잖아. 여기서 뭐 없나? 업그레이드? 뭐 딱히 없네. 일단 얘랑은 사랑을 나누는 게 목표니까 칭찬. 의상 칭찬. 아, 예뻐 예뻐. 아, 지인으로 떨어졌어.
Lashu. Organar.
아, 좆됐땅.
Trangela. Grinoy Bars.
제가 마음에 안 듭니까? 범죄의 달인이라고 주장하기. 레벨 2. 아, 귀찮다 그냥. 에휴, 그냥 꺼져라. 음료 한번 촥 뿌려. 나이스 나이스. 성가시게 조르기. 겁주기. 주기가 이거 손에 쥐나게 때리기. 넌 뒤졌다 진짜로. 이거 나오길 기다렸어. 패자. 대체 문제가 뭘까? 문제는 나였고. 그냥 집으로 가라. 다시는 오지 마라. 일단 나와봐. 어디 보자. 지쳐 보이는 여성 발견. 저 여성에게 힘이 되어주는 거야.
지랄 옌병.
친밀하게 소개를 한번. 안녕하세요, 갈군이에요. 절도의 짜릿함에 대해 열변 토하고 싶지만 결과가 항상 안 좋았으니까. 아, 잠깐 잠깐 잠깐. 어디가? 아씨, 뭐야. 난 분명 오라고 불렀는데. 아니 보지 말고, 뉴스 보지 말고 일단 옆집 가서 인사나 좀 할까요? 여기 가서 돈이나 벌까? 계세요? 아무도 안 계세요? 어이쿠.
어이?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그냥. 아, 여기 계시구나. 아저씨 청소 좀 하지. 이런 거 못 훔치나? 내 소유가 아니면 뭐 어쩔 건데.
아니 이 자식 이거 미친놈 아니야?
지금 활기찬 상태니까 뭔가 <clears throat> 잘 해낼 수 있을 것. 잠깐.
아리따운 누님 발견. 야, 꼬마야. 내가 점 찍어뒀으니까 작업 걸지 마라. 꼬마야, 어른들 대화 나누게 좀 집에 가라. 아, 잠깐만, 잠깐만. 관심사 토론, 관심사 토론합시다. 그렇게 떠나지 말고요, 매정하게.
Please give me
아, 바로 엉덩이 부딪히기는 좀 그럴 것 같아요. 기분 좋은 하루 만들어 주겠어.
내가 없어져 볼게. 하나, 둘, 셋, 얍!
유쾌한 누나네. 계속 호감도를 쌓아봅시다. 잠깐만. 왜? 내가 뭐 했는데? 아이씨. 뭐라고 했길래, 이 등신아. 아씨, 외모가 이래서 그런가? 복장을 좀 딱 여성을 꼬시기 좋은 복장으로 갈아입읍시다. 그렇지. 잠깐만, 잠깐만. 여기 이 누님. 네가 어떤 광대인지 보여줘. 서윤씨. Hello. 잠깐, 출산 예정이료? 아이가 있으신 몸인가? 왜? 아, 진짜 재밌게 소개만 하면 지랄 나네, 진짜로. 와. 아, 이런 꼬마들한테는 잘 통하는데. 서윤 알아가기? 갑자기 호감도가 재밌는 이야기를 해. 아, 우진아, 눈치 없게 뭐하냐. 아, 가지 말라고. 아, 이것 때문에 자꾸 저쪽으로 가나 보다. 아씨, 이거 먼저 해결하고 가야겠다. 야, 조니야, 다이다이 깨자. 넌 뒤졌어. 집 개쓰레기잖아. 집을 계속 모욕해. 어? 오, 아무도 눈치채지 않게 물건을 훔치는데 성공했어. 싸우기. 씹새끼야, 들어와. 가드 올려. 씨발년. 멍함? 졌어 설마? 이 새끼 손에 쥐나게 때려야겠다. 전기 충격기로 장난치기가 있잖아. 뭐해 갑자기 게임하고 쥐나게 패라고. 어? 아니 왜? 내가 장난을 당했잖아. 한 번 더 싸워.
Round 2.
제트 피스톨!
KO.
아, 조니 존나 세네. 존나 패야겠다 그냥.
잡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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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존이랑 다이 깨면 안 되겠다. 존이 너무 센데? 아, 그냥 튀어 튀어 튀어. 오케이, 인정. 너 좀 세다.
저희 분가하겠습니다.
뭐를 해? 분가라뇨.
분가하겠습니다.
우리 분가하지 말아요.